사도신경을 고백하면서 십이월 이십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말씀입니다.
제칠 장. 대제사장이 이르되,
이것이 사실이냐?
스데반이 이르되,
여러분 부형들이여, 들으소서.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하란에 있기 전 메소보다미아에 있을 때 영광의 하나님이 그에게 보여 이르시되 네 고향과 친척을 떠나 내가 네게 보일 땅으로 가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갈대아 사람의 땅을 떠나 하란에 거하다가 그의 아버지가 죽으매 하나님이 그를 거기서 너희 지금 사는 이 땅으로 옮기셨느니라. 그러나 여기서 발붙일 만한 땅도 유업으로 주지 아니하시고 다만 이 땅을 아직 자식도 없는 그와 그의 후손에게 소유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이 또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 후손이 다른 땅에서 나그네가 되리니 그 땅 사람들이 종으로 삼아 사백 년 동안을 괴롭게 하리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종 삼는 나라를 내가 심판하리니 그 후에 그들이 나와서 이곳에서 나를 섬기리라 하시고 할례의 언약을 아브라함에게 주셨더니 그가 이삭을 낳아 여드레 만에 할례를 행하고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우리 열두 조상을 낳으니라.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그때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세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일흔다섯 사람을 청하였더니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때가 가까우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번성하여 많아졌더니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임금이 애굽 왕위에 오르매 그가 우리 족속에게 교활한 방법을 써서 조상들을 괴롭게 하여 그 어린아이들을 내버려 살지 못하게 하려 할세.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석 달 동안 길리더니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사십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모세가 그 광경을 보고 놀랍게 여겨 알아보려고 가까이 가니 주의 소리가 있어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하신대 모세가 무서워 감히 바라보지 못하더라. 주께서 이르시되 네 발의 신을 벗으라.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내 백성이 애굽에서 괴로움 받음을 내가 확실히 보고 그 탄식하는 소리를 듣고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하시니라. 그들의 말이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세웠느냐 하며 거절하던 그 모세를 하나님은 가시나무 떨기 가운데서 보이던 천사의 손으로 관리와 속량하는 자로서 보내셨으니 이 사람이 백성을 인도하여 나오게 하고 애굽과 홍해와 광야에서 사십 년간 기사와 표적을 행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시내산에서 말하던 그 천사와 우리 조상들과 함께 광야 교회에 있었고 또 살아있는 말씀을 받아 우리에게 주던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 조상들이 모세에게 복종하지 아니하고자 하여 거절하며 그 마음이 도리어 애굽으로 향하여 아론더러 이르되 우리를 인도할 신들을 우리를 위하여 만들라. 애굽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던 이 모세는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하고, 그때 그들이 송아지를 만들어 그 우상 앞에 제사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기뻐하더니 하나님이 외면하사 그들을 그 하늘의 군대 섬기는 일에 버려두셨으니 이는 선지자의 책에 기록된 바 이스라엘의 집이여 너희가 광야에서 사십 년간 희생과 제물을 내게 드린 일이 있었느냐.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하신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더 바이블이라는 미국 드라마에 보면 스데반의 마지막 연설을 아주 의미 있게 전달합니다. 스데반의 연설이 있던 당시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제자들만 홀로 남았습니다. 제자들이 성령의 함께하심을 경험했지만 예수를 따르는 자들을 박해하는 유대교를 피해 숨어 지내던 그러한 상황입니다. 더 바이블이라는 드라마의 표현으로 보면 세례 요한이 머물던 그러한 도시 외곽의 광야에 공동체를 만들어 사도들과 제자들 그리고 많은 무리들이 그곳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또한 예수를 전하는 복음을 듣게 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때 조금은 소극적인 사도들의 모습과는 달리 적극적이었던 스데반은 자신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는 행동을 하게 됩니다. 육 장 팔 절 이후에 보면 스데반은 민, 민간, 곧 광야 공동체가 아닌 예루살렘 안으로 들어가 백성들과 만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육 장 구 절에 보면 스데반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있던 회당으로 가 그들에게 예수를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그는 공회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곳에서도 그는 오늘 말씀 일 절의 말씀처럼 자신이 말한 모든 것이 사실임을 그, 사, 그 모든 사람들 앞에 변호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변호가 참 재미있습니다. 스데반의 변호, 곧 스데반의 마지막 연설은 우리가 잘 아는 바로 이스라엘 역사에 대한 회고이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구약 성경의 요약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 절에서 팔 절까지는 아브라함의 갈대아 우르를 떠나는 일로부터 시작해서 야곱의 열두 아들을 낳는 일, 곧 그들이 바로 열두 조상이 되는 이야기가 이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에는 요셉의 우여곡절의 인생사와 그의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십칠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는 모세를 통한 출애굽 이야기와 그리고 사십사 절에서 오십 절까지는 다윗과 솔로몬의 성전 건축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지금 스데반이 당대 율법의 대가였고 자타가 인정했던 사두개인, 바리새인, 대제사장 그들 앞에서 그들이 너무도 잘 아는 이스라엘 역사를 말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왜일까요?
스데반의 외침은 한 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곧 하나님의 일하심은 아브라함으로부터 지금 예수에게까지 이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곧 우리가 믿고 있고 너희들이 박해하고 있는 그 예수가 하나님 역사의 종지부이며 곧 구원임을 선포하는, 메시아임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대교는 그 예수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스데반은 예수를 구원으로 인정하지 못하는 그들을 향해 오십일 절에 이렇게 선포하죠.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한마디로 마음이 완고하고 귀먹은 자들, 바로 너희들이 모르면서도 아는 척하는 자들이다 라는 말입니다. 이런 자들이 아주 위험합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함께 구덩이에 빠진다라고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일하시는 일에 관심도 없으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그 자리에 앉아있는 그들의 모습에 스데반은 지금 하나님께 고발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스데반은 아주 핵심적인 그들의 잘못을 꼬집습니다. 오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율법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한 모세를 통해 주어졌던 하나님의 계약이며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 율법의 핵심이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곧 사랑, 그 사랑을 지켜 행하는 삶, 다른 말로요, 사랑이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오십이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일과는 상관없는, 오히려 하나님의 일에 벗어났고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방해하는 모습이 바로 그들의 모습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단적인 예로 마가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예수님은 안식일에 환자를 치유하는 이야기로 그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안식일에 생명을 살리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살리는 일에 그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자신들이 정해놓은 율법을 지키기 위해 생명을 해하는 일에 동참했던 것입니다. 그들에게 스데반은 말합니다. 너희가 율법을 받기는 했지만 지키지 아니했다. 율법을 알고 있지만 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들은 오히려 율법의 죄를 짓고 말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그들이 지키지 않은 율법, 그들이 만든 율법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생명을 해하는 자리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지금 스데반이 외쳤던 당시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데반은 지금 천사들이 전한 율법이 아니라 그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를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의 완성이며 온전한 구원이신 예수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 곧 스스로 율법을 잘 지키고 율법의 대가라고 자타가 인정했던 그들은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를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오십삼 절에 스데반이 전한 말씀 그대로입니다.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다. 오십사 절에 스데반이 이 말을 듣고 그들이 마음에 찔렸다고 합니다. 하지만 거기까지였습니다. 그저 찔림만으로 그들은 멈췄습니다. 결국 그들은 이를 가하며 하나님의 율법이 아니라 그들의 율법대로 행동합니다. 스데반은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않은 그들에 의해 결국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성탄절을 보내고 연말 연시를 맞이하는 지금 우리의 자리를 생각해 봅시다. 오늘 스데반의 연설처럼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의 역사를 한번 돌아봅시다. 좋았던 일, 힘들었던 일, 잊고 싶거나 영원히 간직하고 싶은 일 등등 지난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갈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아실 겁니다. 그 모든 일, 그 모든 역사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역사라는 사실입니다. 아니, 우리의 모든 삶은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지나온 모든 시간에 얼만큼 하나님의 역, 하나님을 역사의 중심으로 인정했을까요? 은혜를, 자비하심을 받고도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며 살았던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요? 구원의 은총을 받고도 지키지 못했던 그 삶을 살아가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요? 천사가 전한 율법, 그 율법의 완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삶의, 삶의 지킴과 행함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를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조명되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는 자로서 나의 자리를 어떻게 놓아갈지를 우리는 깊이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행동해야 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함께 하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가 어디이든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자답게 행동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오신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를 믿는 것만이 우리의 삶의 자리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 삶의 자리에 합당한 삶으로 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모든 자리에 함께 하셔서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하심으로 새벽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